써놨지만 원주각과 중심각의 관계를 우린 잘 알아야 되겠고, 그리고 여기에 가장 많이 쓰이는 것 중에 하나가 삼각형의 외각에 대한 요 성질이거든. 자, 그래서 문제를 보면은 자, 요 삼각형 피에이오와 피비오에서 피에이오는 이쪽에 있는 요 삼각형이라는 얘기인데, 자, 거기에서 자, 에이피오라는 길이, 그 에이피오라는 각도, 그럼 여기에 각도를 내가 편의상 A라고 이렇게 넣어볼게. 그럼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 될 테니까 당연히 여기도 A가 되겠고, 여기서 외각의 성질에 의해서 우리는 에이오큐라는 요 각도는 이에이가 되겠지. 따라서 여기가 이분의 일에 에이오큐가 된다라는 이런 얘기고, 그럼 마찬가지로 피비오라는 그 왼, 이제 이 오른쪽에 있는 요 삼각형에서 자, 얘를 B라고 하면은 마찬가지로 얘도 B가 되겠고, 그럼 여기는 이제 이비가 된다라는 얘기야. 그럼 여기는 이분의 일에 각 비오큐가 된다는 얘기겠지. 그럼 얘네들을 더한다라는 얘기는 그냥 A 더하기 B를 보겠다는 얘기고, 자, 여기서 에이오비라는 얘를 보면은 즉 요놈의 두 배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지. 그래서 우리는 아, 원주각의 두 배는 중심각이구나 라고 해서 우리는 일 번과 이 번을 답으로 체크하면 되겠고, 이 얘기가 앞으로 계속 유지가 될 거야.